H형 톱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출시되는 모델들은 와이드형 타입이에요. 톱니 자체가 구형보다는 길고 넓어요. 왼쪽 부분은 구형 H형 톱니입니다. 오른쪽은 신형 H형 톱니예요. 길고 그리고 넓습니다. 훨씬 더 힘차게 차고 나가면서 예쁘게 나오겠죠. 이 H형 침판과 톱니의 장점은 물리는 면적 자체가 넓어요. 그렇기 때문에 치고 나가는 힘이 더 좋습니다. 그리고 똑바로 나가게 되겠죠. 예전의 기본 톱니보다는 훨씬 더 직진성이 좋습니다. 구형과 신형을 구분해서 잘 사셔야 됩니다. 지금 보여드리는 이 H형 침판 톱니는 구형입니다. 그래서 크기가 이렇게 작아요. 톱니도 작죠? 톱니 비교해 보시면 작습니다. 훨씬 작아요. 이쪽은 이렇게 꼈을 때 잘 맞았죠? 그런데 이걸로 하면 안 맞습니다. 신형 톱니, 큰 톱니에 작은 톱니를 끄면 당연히 또 안 맞겠죠? 신형은 신형 침판과 신형 톱니, 구형 침판과 구형 톱니 이렇게 구분되어 있으니까 이거 잘 보시고 구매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